자, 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오늘은 이 SK이노베이션에 대해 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SK이노베이션은 이 12만원 위에 이 12만 700원 부근에서 주가가 위치해 있는데요. 이번 하락장에 SK이노베이션은 이 12만원까지 이탈이 나온 뒤에 전 저점 구간이 낮아진 뒤에 10만원 부근까지 하락하며 굉장히 좋지 못한 흐름이 나왔어요. 하지만 다행히 이렇게 바닥을 찍은 이후 강한 반등을 보이면서 13만원까지 상승을 보였지만 추가적으로 지금 수급이 좀 들어오지 못하며 12만원에 지지를 만들면서 지금 하락세는 좀 마무리가 된 모습입니다. 23년 초부터요. 2차전지와 리튬 관련주들이 큰 폭의 상승을 보였지만 SK이노베이션은 이렇게 상승을 크게 하지 못하고 이 바닥 부분에서 횡보가 좀 오랫동안 이어졌어요. 아무래도 SK이노베이션은 바로 이 정유주라는 이미지가 굉장히 강한 만큼 상승을 하지 못하고 오랫동안 이 저점 구간에 주가가 위치해 있는 상황이었죠. 하지만 이제 조금씩 시장에서도 이 정유주의 이미지를 좀 벗기 시작하고 있는데 SK이노베이션이 지난해 연결 재무제표 기준 영업이익 1조 9,039억 원을 기록해 전년 대비 51.4%가 줄었어요. 다만 배터리 사업에서는 역대 최대 매출을 달성했는데 지난해 매출 77조 2,885억 원, 영업이익은 1조 9,039억 원을 기록했다고 밝혔는데 배터리 사업은 매출이 2조 7,231억 원이고요. 영업손실은 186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SK이노베이션은 이 메탈가 하락 등에 따른 역래깅 효과에도 글로벌 사이트 수율 향상 등 해외 법인의 이 전반적인 이 생산성 개선으로 경쟁력이 강화됐다고 밝혔는데 소재 사업은요, 매출 이 500억 원, 영업이익은 116억 원으로 생산 원가 감소 등 비용 개선 효과와 이 중국 법인 인센티브 반영 등으로 전분기 대비 영업이익이 증가했습니다. 배터리 사업 쪽의 흐름은 현재 긍정적인 상황이라는 거죠. 이 주봉을 한번 보면은 지금 주가가 20년도 코로나19로 큰 폭의 하락을 보인 뒤 다시 반등의 구간이었던 만큼 완벽한 이 저평가 구간까지 지금 좀 하락이 나온 상황이에요. 12만원 지지는 굉장히 좀 단단한 구간입니다. 보시면 예전 주가는 이 저항 구간에서 이렇게 지지 구간으로 변했고요. 이번에 다시 이 지지 구간 이탈이 잠깐 나오긴 했지만 빠르게 좀 반등이 나온 상황입니다. 현재 지지를 잘 받고 있는 만큼 20년도처럼 다시 한번 이렇게 빠르게 반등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많은 분들이 앞으로 이 장기적인 방향성에 대해서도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오늘 이 SK이노베이션에 관해서 앞으로 어떻게 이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목표가랑 매수 타점 알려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이 1000% 수익 줄 수 있는 매집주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 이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께 제가 혜택을 하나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매매 검색식 무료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오픈해드리고 있어요. 이 종가매매 검색식은 3시 10분부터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제 시간외나 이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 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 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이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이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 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매매를 할 때 가장 좋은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SK이노베이션이요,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 8천억 원 규모의 자사주 소각을 공시했어요. 배당 위주로 이 주주환원 정책을 펼쳤던 SK이노베이션이 자사주 소각에 나선 것은요, 2011년 출범 이후에 처음인데 약 7,936억 원의 규모로 소각일은 20일입니다. SK이노베이션 관계자는 이 배당 가능 이익 범위 내에서 최대 수준이라며 주식수만 줄고 자본금 감소는 없다고 설명했는데, 이번에 SK온은 이 적자를 반으로 줄이며 현재 이 개선세를 보이고 있죠. 지난해 영업손실은 이 5,818억 원으로 전년 대비 적자폭을 45.8%나 줄이는 데 성공했어요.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 자사주 소각까지 좀 진행하는 만큼 앞으로 주가에는 긍정적인 흐름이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는 거죠. 또한 SK이노베이션이 중국 배터리 사업 법인인 자회사인 이 블루 드래곤 에너지를 청산했는데, 지난해 이 종속법인은 블루 드래곤 에너지를 청산했다고 23년도 감사 보고서에서 밝힌 바가 있죠. 블루 드래곤 에너지는 중화권 배터리 사업을 위한 투자 법인으로 21년 SK온 분사 이후 SK온이 직접 중국에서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이노베이션이 산하 활동할 이유가 없어졌기 때문에 이 법인을 청산했습니다. 이제 SK온에서 직접적으로 중국에서 활동을 한다는 이야기예요. 수급을 한번 보면은 이렇게 개인들의 매수세가 좀 크게 이어지고 있고, 최근 들어서 외국인과 기관, 금투, 보험, 연기금 쪽에서 좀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기타 법인 또한 이 매수세가 좀 강하게 나오고 있는데요. 현재 외국인의 보유 비중은 23.21%예요. 주가가 저점일 당시 외국인은 26%까지 비중을 늘렸었지만 이후 조금씩 좀 축소하면서 현재는 23%대 비중을 꾸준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주가는 이제 바닥 구간까지 하락이 나온 만큼 이 기관과 외국인 전체적으로 비중 확대 또한 좀 나오고 있는 시점이죠. 이번에 SK이노베이션이 또 국내 대표 ESG 환경사회 지배구조 평가기관인 이 한국 ESG 기준원 ESG 종합평가에서 A 플러스 등급을 받았어요. ESG는 이 모범 규준에 따라 지배구조 환경, 이 사회 모범 규준이 이 제시한 지속 가능 경영체제를 충실히 갖추고요. 비재무적 리스크로 인한 이 주주가치 훼손 여지가 상당히 적은 기업에게만 ESG 종합평가 A 플러스 등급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3년 평가 대상 증권시장 상장법인 791개 중에 A 플러스 등급을 획득한 기업이요 2.4%밖에 안 돼요. 19개밖에 되지 않습니다. 아주 신뢰도가 높은 기업이라는 거죠. 주가가 지금 저 저점 구간까지 하락이 온 만큼 매수를 하며 지금부터 모아야 되는 타이밍이라고 좀 이야기를 드려요. 또한 11월에 국내 시장의 공매도가 금지됐죠. SK이노베이션은 이 공매도로 인해서 자유로워지고 있습니다. 10월 27일 공매도 비중이 16%까지 좀 올랐었는데 이제 공매도로 인한 하락은 나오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코로나19 때 역시 이렇게 주가가 크게 하락한 뒤에 공매도가 좀 금지됐었죠. 이후 횡보가 좀 나오다가 이 54,200원 부근에서 32만 2,000원 부근까지 6배 가까이 상승을 보였습니다. 600%, 이 600%의 급등이 나온 거죠. 공매도 금지 이후 아직까지는 좀 주가 상승이 나오지 않고 있지만 주가가 이렇게 저점 구간인 만큼 이번 역시 충분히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신규 매수자분들은 지금부터 조금씩 매수를 하면서 보유하신다면 추후 아주 큰 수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보유자분들 현재 손실 구간에 많이 위치해 계실 텐데 현 자리에서 뭐 주가가 더 하락하지는 않을까, 추가 매수 타이밍 또한 좀 고민이 되실 겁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정보랑 자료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이 매수 타점이랑 바로 이 매도 타점, 목표가를 굉장히 어려워하시죠. 제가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라고 SK이노베이션 이 종목에 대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현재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제가 많은 자료를 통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분석한 자료집인 만큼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요. 오직 구독자, 이 구독자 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기업에 대한 향후 가치와 모멘텀, 이 차트 분석까지 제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100% 무료로 공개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신 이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SK이노베이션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타점이랑 이 추가 매수 타점, 그리고 목표가랑 손절가가 있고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바로 이 세력들의 평단가까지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 신규 매수자분이나 이 보유자, 이 주주분들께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또한 앞으로 이 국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방향성까지 정리해놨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이 증권사 리포트만 20개가 넘어요. 이 리포트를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회사에 대한 비전 부분을 좀 꼼꼼하게 분석한 뒤에 직접 작성해서 보내드리는 자료집으로 신규로 접근하시려는 분들과 이 주주분들께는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바쁘신 분들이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적어놓은 바로 이 매수 타점과 목표가 이 두 개만 보시고 그냥 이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돼요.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아주 쉽게 쉽게 정리해 놨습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SK이노베이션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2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이 금양이 작년 7월 5,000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92,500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이 에코프로 역시 작년 7월에 6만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82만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 리튬 역시 2,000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60,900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이 에코프로비엠, 강원에너지, 지엔원에너지, 어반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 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5배, 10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이 ten bagger 종목이 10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이 주식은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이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이 분산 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10개, 20개, 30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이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 투자가 아닌 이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왔죠. 2차전지의 조정이, 현재 2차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 이 2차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 시에 2배, 3배, 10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 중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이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가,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제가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한 3주에서 길면 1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200%에서 최대 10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202%, 138%, 126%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1억 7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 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1000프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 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